난 지극히 작은 자, 재인 중에게 수, 무익한 날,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, 부끄럽지 않게, 십자가 정케 하셨네. 어디든지 가리라 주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주십자가 내 몸에 뱐십자가 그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, 십자가의 소망, 내 안에 주가 사시는 곳, 난지극히 작은 자, 죄인 중에게 수모이 한날 부르셔서. 간절한 기대와 소망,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. 살아도 주를 위해, 죽어도 주를 위해, 사나 죽으나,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게수 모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거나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난 지극히 작은 자 제인 중에게 수모이한날 부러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. 내 사랑 나의 십자